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드디어 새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공급 대책을 포함한 내용으로 9월 7일 날 발표가 됐고 규제에 대한 부분은 9월 8일부터 적용되는 걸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취임 100일사에서도 밝혔죠. 부동산 안정대책 계속해서 내놓을 거다라고 대통령이 직접 밝혔습니다. 부동산 시장을 안정화시키는 방법, 수요와 공급 두 가지 측면을 모두 관리해야 되는데 그중에 수요를 억제하는 대책을 집중적으로 내겠다고 공언을 했어요. 이 시장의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문제점, 모든 자금이 부동산으로 쏠려가고 있고 소득보다 집 투자 잘하면 돈 벌 수 있다, 이런 마음에 너도 나도 집 사려고 하니까 집값이 과열 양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경제에 하등 도움이 안 되는 이 부동산 투기를 근절하기 위한 초과 수요, 투기 수요에 대한 통제를 천명했습니다. 이번 내용을 보면 기존과 달리 명확하게 부동산 시장의 맥을 짚고 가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수요를 억제한다. 가수요, 투기 수요를 말하는 거죠. 그럼 왜 가수요가 생기죠? 계속 오른다라는 믿음이 시장에 팽배하기 때문입니다. 가격은 계속 오른다라는 믿음 왜 생겼죠? 주변에 얼마에 팔렸다. 그러니까 계속 올라간다. 이런 믿음에 기댔던 거죠. 시세보다 현저히 높은 금액에 실거래가가 신고돼도 그게 수상하다거나 이런 의심 없이 있는 그대로 시장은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공급은 바로바로 이루어질 수 없으니 집이 부족하고 나만 시대에 뒤처지는 것 아닌가? 그래서 땡빛을 내서 실행하는 형태, 이런 패턴이 계속 반복돼 왔던 시장이에요. 그럼 실행은 어떻게 했죠? 결국 남의 돈을 가지고 빚을 잔뜩 진 채로 이 시장에 참여하는 형태로 실행을 했습니다. 시장의 과열과 버블을 만들었던 주된 원인, 바로 투명하지 못한 몇몇의 신고가 거래, 이로 인한 사람들의 기대 심리, 그리고 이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유동성, 또 공급은 바로 이루어질 수 없는 상황에서 재건축 재개발의 활성화로 인한 멸실 수요 등 이런 현실이 가세하면서 시장을 극단으로 이끌었습니다. 제가 그동안 영상을 통해서 계속 해왔던 얘기죠. 신고가 경신 기사의 맹점에 대해서 수년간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와 있는 매물보다 비싼 신고가 거래를 여과 없이 보도하는 태도, 그리고 이 신고가 거래가 취소되든 말든 일단 기사로 나오면 이게 anchoring 효과를 발휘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그게 기준선이 되고 계속해서 시장이 과열되는 양상으로 치닫는다. 또 정책이 나오면 그 정책은 아무 효과 없다. 공급이 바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닌데 효과가 발휘되기도 전에 신고가 찍었다. 그러면서 주변에 시세보다 싼 물건이 있다. 분양 완판의 공식에 딱 들어맞는 현상을 계속해서 유도해왔던 시장입니다. 분양 완판의 공식도 제가 수년간 말씀을 드렸죠.
비상식적인 실거래가 신고 후에 언론에 대서특필되면서 그 가격이 시세라고 사람들이 인식하게 되고 사람들의 불안과 탐욕이 자극이 되면서 시세보다 현저히 싸다고 이야기하는 분양 아파트는 잘 팔릴 수 있었던 그런 시장. 그렇지만 시세보다 현저히 싼 물건을 받기 위해서도 땡빛을 내야 하는 현실, 그리고 그 시장이 꺼지고 나면 가격은 사라지고 빚만 남는 현상, 이 현상에 대해서 수년간 얘기해왔고 이를 바로잡는 조치가 시행이 됐습니다. 언론의 태도는 수년간 바뀌질 않고 있습니다. 언론의 돈줄 건설사의 대변인이죠. 6.27 대책 이후에 약발이 다 했다라는 기사도 많이 나오고 몇 건의 신고가를 나열하면서 거래 중단, 거래 급감, 가격의 하락은 보도하지 않았습니다. 부동산도 재화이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공급은 바로 이루어질 수 없는데 더 오른다라고 하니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면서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갔어요. 근데 수요 곡선이 우하향하는 이유, 가격이 오르면 오를수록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이 줄어들기 때문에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찍힌 가격에 모든 물건이 그렇게 팔릴 수 있을 거다라는 착각에 사람들이 무리하게 만드는 구조였어요. 분양가는 그 사이에 슬금슬금 올라서 4년 전에 2배가 됐음에도 이 또한 시세 대비 현저히 싸다고 하면서 여전히 물건을 팔려고 하는 시장입니다. 내년에 반포에 대규모 분양이 예정되어 있죠. 6.27 대책 발표 후에 래미안 원베일리가 국평 신고가를 찍었다 72억에 팔렸다라는 기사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 72억에 팔린 건 미등기 상태예요. 세 달이 지나도록 미등기 상태이지만 이거 대비해서 수십억 싸게 분양하는 아파트가 곧 나온다라고 계속해서 사람들한테 인식시키는 시장이죠. 실제 여기 사는 사람들 공용 샴푸를 훔쳐가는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호텔급 조식 서비스, 고급 사우나의 운영, 이거 비용 든다고 다수가 찬성하지 않아서 운영이 중단된 그런 고급 아파트입니다. 여기 또 82억에 팔렸다, 신고가 찍었다, 하루가 멀다 하게 이런 신고가 기사를 실어대는 게 언론의 태도입니다. 6억으로 제한하는 고강도 대출 규제가 나왔지만 반포 아파트의 진격을 막기에는 역부족이고 거래는 안 되지만 고급 아파트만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있다. 양극화가 되고 있다. 이렇게 시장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근데 이 82억 거래 취소가 됐죠. 취소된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이 거래 취소에 대한 부분들은 전혀 다뤄지지 않은 채 일단 높은 금액이 찍히면 무조건 그걸 기정사실화하는 이 시장의 모습 여전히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시세 대비해서 수십억 로또가 가능한 거죠. 내년에 분양 예정인 반포 평당 분양가 이제 8천만 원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용 84 기준에서 웬만한 데 30억 수준으로 분양하려고 합니다. 근데 30억을 마련할 수 있는 사람 현실적으로 많지 않지만 차익이 26억에서 40억은 된다고 하니 무리하는 사람들 생겨날 수 있겠죠. 이렇게 사람들의 기대감을 꺼트리지 않기 위한 노력은 계속되어 온 시장입니다. 이 과정에서 신고가 취소는 엄청 많이 이루어졌죠. 21년도에도 그랬고 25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21년도 계약 후 취소된 게 2년간 19만 건, 그중에 신고가의 취소 비중은 훨씬 더 높았어요. 높은 실거래가로 허위 계약을 해서 시세를 올린 뒤에 계약을 취소하는 이 자전거래로 인해서 가격은 전국이 급등을 했습니다. 허위 신고 한 건이 인근 지역 시세를 한꺼번에 올리는 거 비일비재했죠. 남양주의 단지 17% 올라가고 청주의 단지 6건의 거래로 실거래가가 50% 넘게 올라갈 수 있었어요. 그때보다 더 가격이 올랐다라고 하는 서울의 아파트, 지금도 똑같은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계약 취소가 급증하고 있죠. 상반기 들어서 갑자기 급증을 했는데 매월 100여 건이던 거래 해제수가 6월 들어서 1000건이 넘어갈 정도로 계약 취소가 급증을 했습니다. 신고가 거래 취소 비중 10개 중 4개에 해당이 돼요. 그렇지만 똘똘한 한 채에 해당하는 서울 아파트 가격이 계속 오른다라고 얘기하고 신고가가 찍히면 따라가는 사람들 생기죠. 그렇게 집값을 뛰어왔던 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에 새 정부가 처음 부동산 대책을 내놨어요. 제목은 주택 공급 확대 방안으로 내놨지만 실질은 수요를 억제하는 대책입니다. 추진 과제, 일단 공급에 대한 부분 구체적이고 신속하게 하고 공공주도의 역할을 확대하겠다라고 사람들의 심리를 안정시키기 위한 대책이 나왔습니다. 일단 공급 대책 공공주도가 하는 방법 LH가 직접 시행하겠다라고 했고 유휴부지에 대한 활용을 이야기했습니다. 민간 주도 부분에 대해서는 공공이 지원해서 공급을 늘리겠다 이런 내용이지만 사람들의 심리는 이걸로만은 꺾이지 않습니다. 부동산 불안 심리 진정될 수도 있겠지만 속도감 있게 안 하면 다시 뜨거워질 수 있다. 97 대책에도 더 가파르게 올랐다라는 기사가 일주일도 채 안 돼서 나오고 있을 정도로 공급에 대한 부분은 바로 이루어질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언제든 시장의 불쏘시개로 사용될 수 있는 이슈입니다. 공급 아파트는 빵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바로 만들어낼 수 없죠. 과거의 서울시장 집값 과열기에 정부가 공급하겠다라고 하면서 바로 이루어질 수는 없다라고 하니까 반성 없는 빵 타령이라고 기존 정부 탓하고 있다고 후한무치의 남 탓을 하고 있다고 강하게 공격했던 서울시장, 5년이 지난 지금은 반대의 입장이 됐죠.
민주당에서 왜 성과가 없냐고 비판을 하니까 주택이 빵공장인 줄 아냐고 얘기를 했죠. 18년도 넘게 걸리는 걸 13년까지 줄여놨는데 왜 성과가 없다라고 묻냐. 공급 바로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 이 사실에 대해서 인식하고 있으면서 그때그때 입장을 바꿔왔던 서울시장 얘기처럼 공급은 바로 이루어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정부가 택한 건 신속함을 강조하는 공급 정책을 내놨어요. 일단 정부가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공급을 속도감 있게 진행하겠다라는 내용을 발표를 했죠. 하계 5단지 영구 임대주택으로 쓰던 단지를 고밀 재건축 해가지고 임대 플러스 분양 단지로 49층으로 새로 짓겠다 발표를 했습니다. 또 서울에 개발할 수 있는 땅 LH가 직접 매입해서 빠른 주택 공급에 나서겠다라고 이번 공급 대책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정부가 단순하게 대책만 발표하는 게 아니라 직접 매입해서 바로 공급될 수 있는 공급책을 내놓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까지 공급에 대한 부분 강조했습니다. 그렇지만 공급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와닿지 않습니다. 그리고 민간이 주도하는 재건축 재개발 사업 속도감 있게 진행하면 결국 이주를 할 수밖에 없고 비워주고 멸실의 과정이 생기면서 단기적으로는 시장이 공급 부족으로 인식할 수도 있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 나온 대책, 유휴부지, LH 직접 개발 등을 통해서 공공이 주도해서 바로 공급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속도전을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민간 공급의 주축이 되는 재건축 재개발에 대해서는 이주의 문제가 시장을 자극하지 않도록 단계적으로 시행하겠다라는 내용을 포함을 했어요. 토지거래제 해제 해프닝을 통해서 시장을 자극했던 서울시장이 인정했듯이 공급 바로 이루어질 수 없고 결국은 부동산 시장의 안정을 가져오려면 실질적으로는 수요를 억제하는 것이 안정의 기본이 되기 때문에 이런 공급책 외에도 실질적인 가수요 억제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번 대책, 공급 대책이라고 쓰지만 실질적으로는 가수요를 차단해서 시장을 정상화시키는 길, 그런 대책을 발표했다고 보면 됩니다. 부동산 시장 거래질서 확립 부분과 주택시장 수요관리 내실화, 이 부분이 부동산 버블의 원흉이 됐던 두 가지 문제를 차단하는 길입니다. 먼저 수상한 거래에 대한 차단책, 시장 거래질서 확립책을 내놨어요. 부동산 시장 감독 기능을 강화하면서 처벌 근거를 마련하고 특사경을 설치하기로 했죠. 특사경, 전문성 있는 공무원에게 사법경찰권을 부여해가지고 경찰하고 동일하게 긴급체포, 증거보전 신청 이렇게 해서 처벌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즉 솜방망이 처벌에 불과했던 부동산 시장의 교란행위에 대해서 엄벌을 처할 수 있는 구조적인 체계를 만들기로 했어요. 또 허위 실거래가 신고 이런 거에 대한 관리 강화도 나왔죠.
매매계약 신고 시 별도 증빙자료 제출 의무가 없으니 그냥 중개사가 신고하면 사람들이 다 보고 언론이 받아 썼습니다. 그렇지만 이제는 계약서뿐 아니라 계약금, 입금, 증빙자료를 제출하는 것, 이걸 의무화하기로 했어요. 즉 실제로 돈이 오가고 그 자금의 출처가 분명한 거래만 신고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또 고가주택에 대해서는 세무조사 강화하기로 했죠. 이미 기존에 신고된 분부터 조사가 들어갔습니다. 취득 자금의 흐름과 원천을 추적해서 세무조사를 하고 세금을 추징하겠다. 최근 3년간 이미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 지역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현장점검 기획조사 범위도 수도권 과열 지역까지 확대하고 조사의 범위 자체도 넓히고 있습니다. 국세청장 얘기했죠. 부동산 탈세 뿌리 뽑겠다. 초고가 주택에 대해서 전수 검증을 진행하겠다고 하죠. 세수도 확보하고 수상한 거래도 잡을 수 있는 방법, 돈줄이 어디서 왔는지 꼼꼼히 살펴보는 것인데 전수 검증을 통해서 수상한 거래가 과거만큼 빈번하지 않도록 시작이 됐습니다. 세무사들도 얘기하죠. 앞으로 세금 규제 한꺼번에 쏟아질 걸로 보이니까 다주택자들 어떤 방식으로든 정리해야 된다라는 조언을 하고 있습니다. 자금 출처를 캐는 것, 시장에 불순한 의도로 들어오는 것들에 대해서 뭔가 걸리는 게 있으면 이 방법을 통해서 걸릴 수밖에 없는 구조로 시장 정화에 나섰어요. 자금 조달 계획서에 대해서도 항목을 세분화하고 그 증빙을 더 꼼꼼히 하는 내용도 이번 대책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정부의 대책, 수상한 거래를 원천적으로 차단할 수 있도록 자금원에 대한 부분들 철저히 조사하고 또 고가 주택에 대한 부분들 전수의 세무조사를 통해서 엄빠 찬스 뭐 이런 거 다 근절하는 대책 이번에 나왔어요. 부동산 과열의 원흉이 됐던 시장 교란 행위에 대한 차단책, 처벌책 이런 부분들이 이번 대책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마구잡이로 들어오던 유동성의 차단책도 마련을 했죠. 과도한 가계대출의 증가 문제, 이미 한도초과 가계대출, 그럼에도 불구하고 빚낼 수 있으면 시장에 뛰어들기를 주저하지 않는 시장, 이 시장에 대한 투기 수요 유입을 차단하는 조치 시행이 됐습니다. 규제지역 내 주담대 LTV 40%로 낮췄어요. 이미 6억 초과 대출에 대한 규제가 시행이 되고 있는 만큼 지금 현 규제지역에 해당되는 강남 3구, 용산구 같은 경우는 이 영향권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거 외에 여전히 과열의 양상을 보이고 있는 지역들, 이런 지역들에 대한 자금줄을 죄는 조치로 LTV 축소가 발표가 됐죠. 마포, 성동, 강동, 양천 이미 규제지역 지정에 할 수 있는 요건은 충족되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 규제지역으로 선정이 안 돼 있으니까 LTV의 70% 대출받을 수 있고 10억에서 15억 한다는 집 땡빛 내가지고 사는 사람들 빚내서 들어올 수 있었어요. 그렇지만 규제지역에 대한 한도를 줄이면 이들은 자금 조달에 있어서 대출 가능 금액 자체가 축소되는 영향권에 있습니다. 마포 성동 같은 경우는 아직도 15억 이하 거래가 50% 정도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규제지역에 선정되면 거래 절벽이 올 수밖에 없죠. 상당히 강도 높은 대출 규제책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대책을 발표하면서 이걸 기대해서 이런 대책을 포함했다라고 국토부에서도 얘기를 했죠. 선제적인 조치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과열 현상이 나타났을 때 토허제 지정권에 있어서 지자체에 있었는데 국토부 장관도 할 수 있게끔 지정권자를 확대를 했습니다. 즉 지자체 아니고 정부도 바로 지정해서 이런 조치를 할 수 있다. 규제의 카드를 손에 넣었어요. 이거 말고도 주택시장에 무분별하게 들어왔던 유동성 차단책 나왔죠. 주택 매매 임대사업자 대출 LTV에 대해서도 이제 수도권 규제지역 내 주택 같은 경우는 대출을 안 해주기로 했습니다. LTV 0%로 바꿨죠. 물론 상황에 따라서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부분이 늘어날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대출을 많이 받기 위해서 우회했던 사람들, 이들에 대한 자금줄도 막히는 조치입니다. 전세대출에 대해서도 축소가 됐죠. 1주택자의 전세대출 한도 2억 원으로 일괄 조정이 됐습니다. 지방 같은 경우는 시장 여건이 너무 안 좋으니까 여기는 해당이 안 되고 수도권 규제지역에만 우선 적용하는 조치가 발표됐어요. 또 주담대 금액별로 보증기금 출연요율 차등 적용하기로 했죠. 즉 대출을 평균보다 훨씬 많이 받는 경우는 그만큼 비용 부담이 커지게 구조를 바꿨습니다. 버블의 원흉이 됐던 유동성에 대한 추가적인 차단책 또한 이번 대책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오소공처럼 시장의 변수를 정부가 컨트롤할 수 있게 제도가 바뀌었고 이 모든 시행은 당장 그 다음 날부터 하겠다 심리적 압박을 주는 조치 이루어졌습니다. 또 사업자 대출에 대해서는 원천 차단하게 됐죠. 그동안 다양한 형태로 전용되던 주택시장의 유동성, 이 부동산의 자양분을 끊는 조치가 시행이 됐습니다. 또 전세대출 같은 경우 실수요자를 위한다는 미명하에 컨트롤이 안 됐었죠. 그렇지만 이제 전세보증 80%로 축소하는 조치 이미 들어갔고 1주택자에 대한 전세대출 한도 줄였고 기존에 통제되지 않던 부분에 대한 유동성 차단책 또한 시작이 됐습니다.
아직 전세대출에 대한 DSR 같은 경우는 전면적인 시행을 안 하고 있죠. 조금만 더 과열이 되면 또 쓸 수 있는 카드 여전히 정부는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대책, 공급 대책 큰 실익이 없다. 30년이나 돼야 실질적으로 효과가 나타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하지만 이번 대책의 주 초점은 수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수요의 상단에 있는 사람들한테는 세무조사, 자금출처 조사, 전수조사 등을 통해서 위축될 수밖에 없는 구조, 나아가 물건을 정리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몰아가고 있어요. 또 최상은 아니더라도 땡빛 내서 들어갈 수 있는 지역, 계속 오른다고 했던 이런 지역들에 대해서는 규제지역 확대하고 대출을 축소하는 조치, 이를 통한 수요 억제책이 들어갔습니다. 이 밖에도 전세대출 축소하고 임대사업자 LTV 0 적용하는 등 갭투자가 불가능하게 가수요를 철저히 차단할 수 있는 조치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공급에 대한 부분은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하면서 정부 주도의 물량을 확대하고 신속하게 진행하겠다라는 내용을 포함한 대책 발표가 됐습니다. 이 시장 언제 꺼지냐 이런 얘기들 하고 있지만 결국 과열을 진정시키는 조치, 체계적인 조치 시작이 됐습니다. 투기 범죄 근절하고 투기의 유동성을 차단하고 신속하게 실효적인 공급을 하겠다. 그리고 빠르게 모든 상황에 대해서 대응하겠다라는 의지를 천명한 이번 대책 끝까지 강단 있게 밀고 나간다면 시장의 안정을 조금 더 앞당기는 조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